공간.
백룸에서 탈출하기 위해 지하실로 도망쳐온 저는
왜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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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이래. 어?
의문의 장소로 이동됩니다. 과연 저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왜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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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이래. 어? 수영장. 수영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하실에 있던 저는 갑자기 화면이 흔들리며 수영장으로 보이는 곳으로 도착했습니다.
아, 그래도 하늘 있어서 어지러운 게 좀 덜하네. 하늘이 이렇게 맑네. 다행이다. 근데 여긴 또 왜 이렇게 어둡냐? 아, 지금 또 이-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죠? 이거 보니까 수영장 가고 싶어지네. 여긴 또 엄청 어둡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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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갑자기, 갑자기 여기 물은 왜 이렇게 따가워? 여기는 왜 이렇게 따가워? 들어가! 이야! 어, 뭔가 하늘이 빨개졌어. 하늘이 빨개지면 물에 닿으면 안 되나? 어, 봐봐, 봐봐. 하늘이 빨가니까 물이 용암처럼 변했어요.
하늘이 빨갛게 변한 후 물은 마치 용암처럼 뜨거워졌고
저기 뭔가 불빛이 나는데? 이야! 아이고, 아파라. 여기 뭔가 조명 색이 달라, 여기만. 점프는 왜 안 되는 거예요?
이 모드에선 점프가 안 됐기에 어쩔 수 없이 데미지를 입으며 이동할 수밖에 없었죠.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워라. 어, 갑자기 물에 또 닿아도 돼.
그렇게 저는 계속해서 출구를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한 십 분이 지났을 때쯤
뭐야, 여기. 뭔가 엄청 거대한 수영장 안에 있습니다.
어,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다. 잠깐만. 찾았다, 요놈. 탈출구인가?
저는 한 계단을 발견합니다.
저기 뭐가 있습니다. 탈출구? 설마 탈출구?
출구일 수 있다는 설레는 마음을 안고 계단을 한 칸 한 칸씩 올라갔죠.
화장실 이 층, 아니, 수영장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뭐하는 곳이지, 여긴? 아무것도 아닌 곳인가? 날 개고생시킨 건가? 어? 한번 떨어져 볼까요? 이얍! 오! 드넓은 초원. 제가 아까 말했죠. 이런 초원을 무서워한다고. 하니까 바로 나온 거 보세요. 이 자식들 내 말을 듣고 있어. 초원을 걷고 있다.
수영장 이 층에서 떨어지니 알 수 없는 초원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어? 여기 무슨 건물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뜬금없이 초원에 이런 건물이 있다고?
그러다 저는 풀로 가득한 이곳에 어울리지 않는 건물을 발견합니다.
뭐야? 그냥 위에는 없는 건물인가 그냥? 뭐지? 구십구.
하지만 그 건물은 입구가 없는 건물이었죠. 그렇게 저는 이 드넓은 초원에서 출구를 찾으러 한참을 걷습니다.
뭐지? 구십구. 이상한 노랫소리. 그리고 이상한 가로, 가로등. 그리고 이상한 풀. 왜 이래 왜 이래. 무슨 소리야.
뛰지도 못해.
기력이 없기에 뛰지도 못하는 상황.
계획을 바꿔보자. 가로등을 따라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한 시간 정도 걸어보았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 저는 계획을 바꿔 일자로 쭉 놓아져 있는 가로등을 따라서 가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한 십 분 정도 걸었을 때쯤
내가 봤을 때 이 건물에 뭐가 있다. 뭔가 이 건물에 뭐가 있을 것 같아. 오! 계단이 있습니다. 아까는 없었던 것 같은데. 뭐지? 계단, 계단. 오!
계단을 타고 꼭대기층으로 올라가자 현실 세계로 돌아왔습니다.
탈출이니?
그 말은 즉슨 백룸에서 탈출했다는 것이었죠.
이야, 오랜만에 퀄리티가 엄청 좋은 모드 하나 해봤는데요. 네, 오늘 모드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다음에 또 좋은 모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셨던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봅시다. 안녕.